유치부 친구들의 여러분 찬양이 어땠습니까? 예, 할렐루야 찬양들보다 더 은혜스럽죠. 할렐루야 찬양대원들 시험 들지 마시고 박수나 한번 보내십시다. 여러분 또 우리 찬양 예배 전에 아이로 찬양팀들 여러분 또 찬양 인도도 귀하죠. 아이로 찬양팀에도 박수 한번 보내시고, 여기 우리 유스 뮤지션들에게도 우리 청소년 음악가들에게도 올드 뮤지션이 한 분 있긴 하지만 그래도 박수 한번 보내드려 하십시다. 예배 전에요, 어떤 집사님이 따님 결혼한다고 청첩장을 저희한테 가져왔더라고요. 요즘은 청년들이 결혼하면요, 이유 없이 박수 쳐야 됩니다. 나하고 관계 있든지 없든지 청년들이 결혼하면 무조건 축하해야 됩니다. 그리고요, 또 결혼해서 아이를 낳으면 어떻게 될까요? 이런 완전히 김정은이 박수를 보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유치부 이 친구들 한 영혼이요, 좀 죄송하지만 돈으로 따지자면 여러분 몇백만 불 돼요. 요즘 우리가 그런 시대에 여러분 살고 있습니다. 아, 사실은 인구 문제 때문에 국가적인 위기를 맞고 있지 않습니까? 영아부, 유치부, 한 생명 한 생명들이 여러분 굉장히 귀하고요. 어, 우리가 이 세대 통합 예배 부모님들과 함께 예배드리는 자체가, 저도요 유치부 예배 한 번도 못 가보거든요. 그냥 주일날 보고서만 봤는데 주일날 뭐 이십 한 뭐 이삼 명씩 예배 드립니다 하는데, 오늘 찬양들은 적게 앉았는데 이 유치부 아이들을 여러분 보면은요, 한 영혼을 보면서 우리가 얼마나 감사해야 되고 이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요, 또 교육을 위해서 여러분 우리가 더 많이 뭡니까 헌신해야 되고 그래 한 겁니다. 빨간 장갑을 끼고 앉아 있는데 왜 끼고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제 설교자가 상당히 부담스러운데 에, 무슨 뭡니까 액션 취하든지 그냥 우리 친구들은 그냥 저게 제일 좋으니까 그냥 좋은 대로 그냥 가만히 두시면, 또 설교를 안 듣는 것 같아도 다 들어요. 찬양할 때 보셨죠? 찬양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하는 게 아니고 가만히 있다가 자기가 아는 그 소질이 나오면 딱 하잖아요.
그러니까 자기들이 하는 방식대로 찬양도 하고 예배도 드리고 말씀도 드리고 다 해요. 그러니까 놀아도 뭡니까? 친구들은 이 놀이 자체가 예배고 이러니까 그냥 자기들 방식대로 예배를 드리면 돼요. 그럼 어른들은 뭡니까? 어른들들은 말씀을 들으면 되거든요. 왜 이 말씀을 드리느냐면 이 유치부 통합 예배를 드리는데 제가 이 이사야서의 말씀을 <laughs> 들어서 가지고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 고민하다가 그냥 연속적으로 하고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자입니다. 여러분, 삼일절이나 팔일오 광복절 같은 국경일이 되면요, 대통령이 어떻게 합니까? 대대적인 사면을 하죠. 그죠? 감옥에 있던 사람들을 왕창 풀어주잖아요. 대사면을 합니다. 사면하는데, 그런데 이번 삼일절에, 이번 광복절에 어떤 사람들이 감옥에서 풀려나고, 그리고 또 풀려나는 사람들은 규모는 얼마나 되고, 이런 걸 누가 보도합니까? 언론이 여러분 보도를 해요. 언론이 보도를 하는데, 이런 소식을 여러분 들으면 누가 제일 기쁠까요? 일단 풀려나는 수감자가, 감옥에 있는 사람이 제일 기쁠 것이고요. 또 누가 기쁠까요? 그 가족들이 바로 기쁘죠, 여러분요. 원래 복음, 기쁜 소식이라고 하는 말은요, 사실은 경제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거든요. 다시 한 번 더요. 우리가 교회에서 복음, 복음 얘기하잖아요. 이 복음 기쁜 소식이라는 말은 실제로는 경제적인 의미를 여러분 가지고 있습니다. 빚을 갚지 못하거나 전쟁의 포로가 되어서 노예가 되게 되면요, 자신의 몸값을 다 갚기까지 뭘 해야 되는가 하면 노동을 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이 몸값이 너무너무 비싸니까 웬만한 노동으로는요, 몸값을 다 갚지를 못합니다. 그런데 그때 어떤 사람이, 돈 있는 사람이 아무런 이유도 없이 나타나서 몸값을 내가 다 지불해 줄게. 몸값을 다 지불해 주면 어떻게 됩니까? 그 사람은요, 거기에서 바로 풀려나게 되는 겁니다. 은혜스러운 자유로운 몸이 되지 않습니까? 이런 경우에 노예로 붙들려 있던 사람에게 바로 어떤 사람이 몸값을 다 지불해 줬으니까 너는, 당신은 지금부터 이 바로 이 노예에서 풀려나게 된다라고 소식을 전해주는 사람이 바로 누구인가 하면요, 복음을 전하는 자, 기쁜 소식을 전하는 자인 겁니다, 여러분요. 지금 이사야 선지자가 이 말씀을 하고 있는데, 이 말씀을 지금 이 말씀을 할 때는 아직까지 유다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기 이전입니다. 그런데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갈 것을 바로 바벨론의 유다가 망한 이후를 그러니까 예상하면서 내다보면서 그 전제로 지금 말하고 있는 겁니다.
이 유다 백성들에게는 아직까지 포로로 잡혀가기 전이니까 어때요? 이게 마, 말이 와 닿을까요? 안 닿을까요? 와 닿지를 여러분 않죠, 여러분요. 그러나 이것은 뭡니까? 어마어마한 예언인 겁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나라가 있어도 자국민을요, 포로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데려오기가 사실은 여러분 어렵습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예를 들어서 말입니다. 우리나라 사람이 이런저런 범죄로 인해서 외국에 억류되잖아요. 억류되면은 우리나라가 정부가요 힘을 쓴다고 해서 그 사람들 쉽게 데려오는 거 아니잖아요. 나라가 있어도 여러분 바로 이 억류에서 풀, 풀어낸다고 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하물며 나라가 완전히 망해버렸습니다. 바벨론을 포로로 잡혀가서 완전히 망해버렸는데, 그런데 그 백성들을 풀어낸다고 하는 것은 이것은요 어마어마한 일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시는 말씀이 뭔가 하면 앞으로 이런 일이 일어날 것이라는 겁니다, 여러분요. 어떤, 왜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될까요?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되는 것은 그 몸값을 다 지불했기 때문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유다 백성들을요 영원히 바벨론에, 그러니까 바로 노예로 잡혀 있을 줄 알았는데, 알았는데 여러분 풀려나게 된다니까 이것보다 기쁜 소식이 어디 있겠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기쁜 소식은 유다 백성들만을 위해서 말씀하신 것이 아니고 누굴 향해서 하신 말씀일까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 향해서 하시는 말씀인 겁니다. 여러분요. 다 보겠습니다. 먼저 위로의 소식입니다. 자, 어떤 큰 어려움을 당했을 때 세상적인 안목으로 보는 거하고 믿음의 안목으로 보는 것은 여러분 완전히 다릅니다. 어려움을 당했을 때 세상적인 안목으로 보았을 때는 어려움이 닥치면요, 사람들이 뭐라고 말하느냐? 재수가 없다, 운이 없다, 내가 어쩌다 보니 이렇게 되었다, 이런 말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보통 해석하는 것이 보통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들은요, 어떤 어려움을 겪게 되면, 어려움이 닥치면요, 여러분 이 어려움은 반드시 끝난, 끝날 날이 있을 것이고, 그리고 그 기간이 끝이 나게 되면 하나님께서 온전하게 우리를 회복시키시고 축복하신다라고 하는 희망이 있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서 생각해야 될 게 뭔가 하면요, 유다의 멸망을, 유다가 여러분 바벨론의 멸망을 당하잖아요. 바벨론의 유다가 멸망을 당하는데 유다의 멸망을 세상적인 안목으로 본다면 어때요? 사실은 유다의 군사적인 실패입니다. 여러분 말씀합니다. 유다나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는요, 나라는 작고 인구는 얼마 안 되고 군사력도 여러분 약합니다. 그러니까 군사력도 약하고 인구도 얼마 안 되고 나라도 작은 나라가 바벨론은 그때 당시에 전 세계를 지배하려 했으니까 그 강한 바로 바벨론에게 망하게 되니까 여러분 망할 침공하니까 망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여러분요?
그리고 또 포로로 망하고 난 이후에는요, 모든 게 다 끝장입니다. 여러분요. 끝장입니다. 이게 여러분 유다가 바벨론에 망하는 것에 대한 겉으로 드러난 것의 여러분 모습이죠. 그런데 유다가 앞으로 바벨론에 망하는 것에 대해서 신앙적인 안목으로 볼 때는요, 군사적인 실패가 아니고 다른 뜻이 있다는 겁니다. 그 다른 뜻이 뭔가 하면 오늘 성경 이 절에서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 절 한번 읽어보실까요? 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는 예루살렘의 마음에 닿도록 말하며 그들에게 외치라. 그 노역의 때가 끝났고 그 죄악의 사함을 받았느니라. 그의 모든 죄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손에서 벌을 배나 받았느니라 할지니라 하시니라. 여기서 중요한 말이 나오는데 여러분 혹시 무슨 말일까요? 무슨 단어일까요? 무슨 말인가 하면요, 보시면요, 예루살렘의 마음에 닿도록 말을 해라, 그것에게 외치라. 그 다음에 보시면요, 뭐가 끝났다고요? 그 노역의 때가 끝났다. 노역이라는 겁니다. 유다 백성들이 바벨론에 망하는 것은 세상적인 안목으로 보면 나라도 작고 인구도 얼마 안 되고 군사력도 없어서 힘 있는 바벨론이 침공하니까 망했다 이리 되지만, 믿음의 입장으로 보게 되면 뭐라고요? 노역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노역이, 여러분 노역이 무슨 뜻입니까? 노역은요, 엄밀히 말하자면 죄값을 갚는 걸 말하는 겁니다. 옛날에 여러분 연세 드신 분들 다 아시잖아요. 우리나라가 일제 삼십육 년 강점기 있을 때, 일제가 우리나라를 지배할 때 일본 사람들이요, 우리나라 사람들을 강제로, 강제로 끌어다가 일을 시켰잖아요. 강제로 그 끌려가는 걸 뭐라 그랬습니까? 부역이라 그랬잖아요. 부역. 부역이 뭔가 하면 나라가 여러분, 우리나라가 잃어버렸기 때문에, 나라를 잃어버렸기 때문에 우리는 일본의 종이 되었기 때문에 이제 종을 마음대로 부리는 겁니다. 이래라면 이라고 저라면 저라고. 이게 부역, 노역하고 같은 뜻이에요. 이게, 이게요. 이게 무슨 뜻인가 하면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들을 쭉 지켜보고 계시다가, 지켜보시다가 유다 백성들을 보시면서 유다 백성들이 죄를 쭉 헤아리고 계셨거든요. 헤아렸는데 좀 깨달아라, 깨우쳐라, 돌아와라 아무리 해도 말을 안 듣거든요. 그러니까 아무리 해도 깨닫고 돌이키고 하지 않으니까 안 되겠다. 어느 시점이 되어서 너희들의 죄를 이제는 더 이상 못 봐주겠다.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 재판에서 보시면요, 법정 구속이라는 거 있잖아요. 그죠? 여러분 법정 구속 뭔지 아시죠? 티비를 보시면 여러분 될 수 있으면 경찰서는 많이 가지 마시고 검찰 앞에도 많이 가지, 가지 마시고 법원에도 갈 일이 없어야 돼요. 재판하는 모습 뉴스가 방송하잖아요. 어떤 죄인을 재판을 하는데 재판 딱 하는데 판사가요, 이게 너무 악질이다 라고 생각될 때는 판결을 딱 하고 어떻게 합니까? 그 자리에서 어떻게 합니까? 바로 구속을 시켜버리잖아요.
바로 구속시켜버립니다. 유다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건 뭔가 하면요, 법정 구속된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하나님께서 아무리 깨닫고 돌이키라고 해도 끝까지 안 돌이키니까 그냥 법정 구속시켜버렸는데 그 법정 구속이 뭐냐면 바벨론 포로인 겁니다. 지금 그러니까 유다 백성들은 뭔가 하면요, 유다 백성들은 법정 구속이 돼가지고 지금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지고 사실 이제 노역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요. 죄값을 지금 치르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언제 풀려날지 소망이 여러분 없는 겁니다, 여러분요. 몸값이 너무 비싸니, 비싸니까요. 그런데 하나님 하시는 말씀이 뭔가 하면요, 일 절에 보시면요, 너희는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위로하라는 겁니다, 여러분요. 위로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여러분들에게 와 닿지 않을는지는 모르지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생각해 보십시오. 간혹 그런 경우 있어요. 간혹 어떤 경우에 보면요, 어떤 분이 찾아와서 목사님, 그분이 우리 교회 나오시는 분도 아니에요. 그리고 또 뭐 그 아들이요, 아들이 뭐 어떤 잘못을 해가지고 지금 이제 뭐 구속이 돼 있는 겁니다. 구속이 돼 있는데 목사님 탄원서를 좀 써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 이제 제가 묻지요. 연고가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물어보면 하여튼 뭐 이런 이런 죄를 지었고 이런저런 죄를 지었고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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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을 했고 그래가지고 이제 뭐 탄원서를 써달라는 겁니다. 근데 이제 그 어머니가 뭐 우리 교회 출석하시는 것도 아니고 그 아들이 뭐 교회 나오는 것도 아니에요. 근데 여러분, 근데 죄목들을 쭉 얘기 들으면, 죄상을 쭉 얘기를 들어보면, 죄상을 얘기를 들어보면 안 됐다 싶은 생각이 들어요. 들고 또 하나는 뭔가 하면 아직까지 뭡니까? 젊은 아이일 경우에 여러분 개정의 정이 있잖아요. 뭔가 좀 돌이키게 되면 앞으로 미래의 소망을 가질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어떻습니까? 간혹 모르는 사람에게도 탄원서를 제가 직접 써주는 경우도 여러분 있습니다. 있습니다. 제가 그랬죠. 그래 탄원서를 쓸 때 얘기합니다. 이게 무슨 힘이 되겠습니까? 라고 하고, 그리고 기도를 해드릴게요. 기도하고, 그리고 또 얘기를 하죠. 정당하게 얘기합니다. 가, 가능한 한 죄값은 좀 받는 게 좋습니다. 그러나 너무 오래 받지 말고, 그리고 또 만약에 또 죄가 좀 가벼워진다면 좋겠고, 그리고 또 죄값을 다 치르고 났을 때에 그때 기회 있으면 교회를 나오세요 라고 이렇게 제가 권면을 하죠. 권면합니다. 근데 만약에 제가 써준 이 탄원서를 가지고 만약에 어떤 사람이 갔는데 갔는데 그 탄원서가 어떻게 잘 먹혀가지고 판사가 보고 그냥 그냥 구속해서 풀어줘 버리게 된다면 여러분, 그러면 그게 어떤 소식이 될까요? 어마어마한 기쁜 소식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요. 그런 일이 우리에게 있다는 겁니다. 이게 지금 누굴 보고 얘기하는 것일까요, 여러분요? 누굴 보고 얘기하는가 하면 다름 아닌 신약시대에 우리를 향해서 주시는 말씀이거든요. 우리를 주시는, 주시는 말씀인 겁니다. 우리에게 이런 기쁜 소식이 있을 것이라는 겁니다, 여러분요. 그 노역의 때가 끝났고 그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그런데 어떻게 노역의 때가 끝났는가 하면요, 그 다음 말씀 보시면 그의 모든 죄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손에서 벌을 배나 받았느니라 할지니라 하시니라. 말이요, 여호와의 손에서 벌을 배나 받았다. 이 말은 다른 말은 말하자면 사실은 몸값은 만약에 한 일억 정도 되는데 하나님께서 한 이억을 갚으셨다, 배나 갚으셨다, 이 뜻이에요. 이게 지금 누굴 보고 하는 말일까요? 앞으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해서 죄로 말미암아 희망이 없는 우리들에게 일어날 일들을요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보시면요, 두 번째로 보시면 좀, 좀 빨리 좀 끝내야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보시면요, 이 절에, 이, 이, 그 삼 절 사 절에 보시면요, 바벨론 포로된 백성들에게 보시면요, 외치는 자의 소리요 이르되 너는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외치는 자의 소리. 여러분, 이것 이라면 얼른 들려오는 여러분들 머릿속에 떠오르는 사람 누굽니까? 세례 요한인 겁니다, 여러분요. 막 외치는 자의 소리, 막 복음을 전해라고 하는데, 그런데 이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여러분요, 사실은 누구인가 하면요, 사도 이 세례 요한이요, 이 말씀에 사실은 응하기 위해서 왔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요, 어떤 의미인가 하면요, 이 외치는 자의 소리라고 하는 이 말은 무슨 뜻인가 하면, 옛날에는요, 왕이나 왕의 행차가 여러분 지날 때는 어떻습니까? 왕은 요즘도 그렇습니다만 대통령이 여러분 어디에 출몰하면요, 대통령 혼자 이리 가는 분 거의 없습니다, 여러분요. 제가 어릴 때요 봤는데, 제가 살던 옆 동네에 말입니다. 옆 동네에 그때요 한참 말입니다. 초등학교 다닐 때인데 한참 새마을 운동이 막 붐비고 있었는데, 제가 사는 옆 동네가요 새마을 운동을 너무너무 잘해가지고, 그래가지고 막 지붕도 다 알록달록 집도 다 개절로 하고 막 마을을 완전히 뜯어 고쳤어요. 그래서 전국에서, 전국에서 새마을을 모범 마을로 선정이 된 겁니다. 누가 왔겠습니까? 박모모 대통령이란 분이 오셨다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문제는 이 촌동네에 대통령이 오니까 이게 보통 일이 아닌 거예요, 이게요. 왜 보통 일이 아닙니까?
고속도로 곁도 아니고 대구에서 고속도로 대구까지 왔다 할지라도 그 꼴짝까지 여러분 대통령이 온다는 예사일이 아니거든요. 근데 결국은 헬기를 타고 왔는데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하룻밤 사이에요, 군인들이 와가지고요 헬기장을 닦는데요. 헬기장도 닦아버리고요. 헬기장에서 말입니다, 차를 타고요 산에서 내려가고 길도 만들어버리고요. 그게 하루 이틀 만에 만들어버리더라고요, 보니까. 제가 그때 초등학교 다닐 때 뭘 생각했냐면, 이야, 이 대통령이 보통 인간이 아니구나. 와, 이게 대통령 보통 인간이 아니구나 싶더라고요. 산에 말입니다. 산 중턱에 헬기장을 만들고 나무를 다 베내고 말입니다. 산에서 그 마을로 통하는 길을 내버린 거예요. 이게 하루 이틀 만에요. 근데 여기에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라고 하는 게 뭔가 하면요, 이런 일을 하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게 여러분, 이게 이번에 여러분 왕의 행차로 오시는 이 왕은 어떤 왕일까요? 이거는 여러분 그냥 보통 왕이 아니고, 여러분 옛날에 왕이 행차하게 되면요, 요즘도 간혹 자료를 보십시오. 왕이 행차하면요, 그 뒤따르는 여러분 인구가 얼마입니까? 수백 명이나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위로를 줄 이 사람이, 이 왕이 오는데 이 왕은 보통 왕이 아니니까 어떻게 합니까? 미리 누군가가 앞서가서 막 길, 대통령이 오는데 헬기를 만들고 길을 닦듯이 그렇게 준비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 말은 달리 말하자면 무슨 뜻인가 하면, 이번에 오시는 이 왕은 너무너무 힘 있는 왕이어서, 힘 있는 왕이어서 반드시 뭡니까? 반드시 감옥에 있는 자들을 그냥 반드시 해방시켜 주시고 어떤 돈을 지불하든지 어떤 군사력을 동원하든지 어떤 힘을 동원하든지 반드시 풀어내 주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뭡니까? 감옥에 있는 사람에게는 이 소식이 어떨까요? 어마어마한 기쁨의 소식입니다. 복음이라는 겁니다, 여러분요. 그런데 이 혜택을 여러분 누가 누렸을까요? 우리가 누렸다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이 역할을 누가 했을까요? 세례요한이 하셨습니까? 여러분 세례요한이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자기는 뭐라 했습니까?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이고, 자기는 뭡니까? 막 세례요한의 이 설교가 너무너무 능력이 있으니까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와, 저 사람 메시아다. 그러니까 세례요한이 뭐라고 말합니까? 아니야, 나는 메시아가 아니야. 나는 내 뒤에 오시는 진짜 왕이 오시는데 그 왕의 신발끈을 풀기 나는 감당하지 못해. 이렇게 한 거예요. 그러면 진짜 뒤에 오시는 왕이 누굴까요? 예수님이시라는 겁니다. 어마어마한 왕으로 오셔서 우리에게 뭡니까? 바로 이 복된 소식, 바로 죄로 말미암아 포로되어서 희망이 없는 우리들에게 바로 이 희망을 전해주실 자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복음을 누린 우리들입니다.
이걸 전해라는 것이요. 전해라고 하면서 그러면서 또 뭐라고 말씀하는가 하면 전하기는 전하는데 뭐라고 외, 외치라 외치는 외치는데 뭐라고 외치느냐. 그 다음에 뭡니까? 복된 소식에, 복음을 전하는 복된 소식에 여러분 네, 내용입니다. 여러분 육 절 팔 절 한번 읽어보실까요? 요것만 하고 마칠게요. 육 절 팔 절 같이 읽겠습니다. 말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외치라. 대답하되 내가 무엇이라 외치리까? 이르되 모든 육체는 풀이요 그의 모든 아름다운 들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이 시듬은 여호와의 기운이 그 위에 불미라. 이 백성은 실로 풀이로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있으리라 하라. 요걸 외치라는 겁니다. 이걸 이 복음의 내용인 겁니다. 여러분, 이사야를 통해서 외치라고 하는 이 복음의 내용은 한마디로 말하자면 요약하자면 뭘까요? 육 절부터 팔 절까지 읽었는데 우리 인간은 너무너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인간의 삶은 너무 빨리 지나가고요. 풀과 같은 육체 모든 것을 걸고 거기에 매달리거나 풀의 꽃과 같은 그 영광스러움 그것 붙잡으려고 인생 허비하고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이게 바로 외쳐야 될 복음의 내용인 겁니다, 여러분요. 여러분, 이 세상에서 찰나와 같은 순간에 우리가 붙잡아야 될 것이 뭔가 하면요, 영생을 붙잡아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간혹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여러분, 비행기를 갈아타야 될 때가 있거든요. 외국에 가서 비행기를 갈아탈 때가 있는데 대체로 여유가, 트랜스퍼 할 때 시간이 여유가 많아요. 근데 어떤 경우에는 시간이 너무 짧을 때가 있어요. 근데 그때 실수하면 어떻게 될까요? 비행기 못 갈아탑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이 살아가는 게요, 여러분, 그와 똑같습니다, 여러분요. 외쳐라. 복음의 내용이 뭔가 하면요, 육체가 풀과 같고 그 모든 아름다움 풀의 꽃과 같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은요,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시간 지나면요, 불씨가 다 꺼지게 되어 있고, 이게 여러분 우리 인생인 겁니다. 우리의 삶은요, 하루하루를 살아간다는 것은 다른 말로 말하자면 하루하루의 자기 달력을 지워나가는 것과 같고요, 이미 지나가본 시간은요, 물릴 수가 여러분 없는 겁니다. 그뿐입니까, 여러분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권세, 학문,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지위, 여러분 다 하나님께서 잠시 빌려주신 거 아닙니까, 여러분요? 여러분 대통령 보십시오, 여러분요. 요즘은요, 대통령직이 있어도요, 그냥 요즘 대통령 일 안 하고 그냥 욕하기가 일수잖아요. 그런데 하물며 대통령직이 물러나게 되면요, 여러분 평범한 노인도 안 되는 것 같아요, 보니까.
여러분, 그뿐입니까, 여러분요? 부자들 보십시오, 여러분요. 부자들이 여러분 살아있을 때는 어떻습니까? 살아있을 때는 사람들이 막 굽신굽신하고 달려듭니다. 그런데 죽으면은요, 어떨까요? 옛날부터 말이 있잖아요, 여러분요. 여러분, 부자나 권력을 가지고 있는 정승이 죽으면요, 정승이 여러분, 여러분 죽은 데는 사람이 올, 옵니까, 안 올까요? 그럼 누, 뭐 할 때 옵니까? 정승이 타고 다니는 말이 죽으면은 사람들이 몰려든다는 거예요. 아니, 정승이 죽었을 때 사람들이 안 몰려들고 정승이 죽, 말 죽었을 때 왜 그렇게 올까요? 뭐 때문에 누구 보고요? 잘 아시네요, 여러분요. 돈도 그렇고 돈 있는 사람도 그렇고 권력 가진 사람도 그렇고 다 그렇다는 거예요, 이게요. 돈 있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요, 살아있을 때는 사람들이 막 굽신굽신하고 뭔가 얻어먹을까 싶어서 막 달라붙고 이러잖아요. 권력 있는 사람, 권력이 직직이 앉아있을 때는요, 뭐 별별 아부를 다 하잖아요. 물러나 보십시오. 뭐 이 영감 저 영감 하지요. 그리고 돈 있는 사람 죽고 나면요, 그냥 그들도 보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자식들은 뭡니까? 재산을 더 차지하려고 말입니다. 그냥 싸움박질하고 그냥 뭐 니 죽고 내 죽자고 야단들이잖아요, 이게요. 하도 그래 놓으니까 여러분 어제 보시면 뉴스 보셨잖아요. 뉴스 보셨죠? 사람이 죽고 나면 말입니다. 우리나라가요, 여러분 이 그 혈통주의라서 아무런 부모에게 말하면 못된 짓 하고도 말입니다. 아버지 어머니 죽 돌아가시고 나면요, 내 그 아들 딸이니까 유류분 내놔라, 재산 내 몫이 있다 내놔라, 다 받아가고 이랬는데 이제는 된단 말이고 안 된단 말입니까? 안 된다는 거예요, 이제는요. 헌법재판소가요, 일부분 불합치 판정을 내려서 국회를 보고 빨리 법을 개정해라 이런 거예요, 여러분요. 무슨 얘기하고 싶은가 하면 돈 있을 때 그렇게 굽실거리지만 여러분 죽고 나면요, 돈도 아무런 소용없고 자식들마저도 한 푼 더 차지하려고 여러분 뭡니까? 유산 상속 싸움하는 게 여러분 이게 우리 인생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뭔 얘기인가 하면 바로 이런 겁니다, 여러분요. 여러분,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들면 여호와의 기운이 그 위에 불미라. 이 백성은 실로 풀이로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풀은 마르고 꽃이 시들면 여호와의 기운이 그 위에 불미라. 여기 여호와의 기운이라는 것이 뭔가 하면요, 바로 뜨거운 사막의 바람인데 시로코라고 하는 바람입니다. 근데 이 사막 바람은요, 특징이 뭔가 하면 한 번 딱 불, 불, 불고 나면은 그 다음에는요, 모든 풀들이, 식물들이요, 하루가 딱 지나고 나면 바싹 말라버립니다. 이 뜨거운 바람의 기운이 얼마나 강한지 그걸 얘기하는 겁니다. 그렇게 싱싱하고 푸르던 풀들이 단 하루 만에 다 죽어버린다는 겁니다. 뭐가 그렇다는 거예요? 인생이 그렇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전해라. 이게 뭘까요? 복음의 내용이라는 것이에요, 여러분요.
여러분, 사람이 아무리 좋은 계획을 세우고 한때 여러분 잘 나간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오라 하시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모든 것을 두고 뭡니까? 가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가야 되는 거죠. 부자도 가고 똑똑한 사람도 가야 되고 영웅도 가야 됩니다. 간혹요, 간혹 세계적인 석학이 세상을 떠났다라는 뉴스를 듣잖아요. 참 아쉬움이 많을 때가 있죠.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에 그렇습니다. 그, 그 사람이 책을 참 읽고 굉장히 영향을 많이 받았는데 그 사람이 죽었다 이런 소식을 접하게 되면 많이 사실 아쉬워요. 이런 분들 좀 더 살아 있어서 어, 좀 이 인류 문명에 좀 더 기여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지만 그것도 뭡니까? 인간의 생각이요. 하나님이 뭡니까? 부르심이 어떻게 됩니까? 배운 자나 못 배운 자나 돈 있는 자나 없는 자나 권력자나 그렇지 못한 자나 다 어떻게 됩니까? 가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그러면 도대체 우리 인간은 뭘 해야 될까요? 우리 인간은 이 짧은 기간 동안 살아있는 동안 어떻게 하든지 뭘 해야 되는가 하면 말씀을 붙들어야 된다는 겁니다. 왜냐? 팔 절에 보십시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뭐 한다고요? 영원히 서리라. 영원한 것은 뭐만 영원합니까? 하나님과 하나님은 뭐예요? 말씀. 여러분, 여러분 기회 있는 대로 여러분 이것 좀 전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요 젊은 사람들에게도 이것 전해야 되고 연세 드신 분들에게도 전해야 되고요. 그리고 돈 있는 사람에게도 전해야 되고요. 없는 사람에게도 전해야 되고요. 이거 전하십시다. 이거 외쳐야 됩니다. 뭘 외쳐야 되는가 하면 한마디로 이겁니다. 인생 아무것도 아닙니다. 요거 외쳐야 된다고요. 인생 별것 아닙니다. 하나님 알고 하나님 말씀 아는 것이 복입니다. 여러분, 이것 외치고 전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